여러분 안녕하세요. 고갯마루 채널 이민재입니다. 오늘은 골프 7세대 골프 GTI를 차주분과 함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골프는 믿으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골프 예전에 소유했었어요. 예, 골프 2세대.
아, 네,
예, 2세대 골프 GL, 전 GTI가 아니고 GL을 소유했었는데 그게 1990년식이었거든요.
네,
그때 제가 이제 230 M3를 가지고 있으면서 second car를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 굉장히 좋은 추억이 있어요. 제 차는 캐나다에서 온 캐나다 버전이었는데 파워 스티어링도 없고 예, 3단 오토였거든요.
네,
근데 좋았어. 저는 그거 정말 딴 거보다도 이 폭스바겐이 굉장히 메커니즘은 단순한데도 기본에 충실한 차였다. 근데 그게 발전에 발전을 거듭해서 지금은 7세대라는 거죠. 이거는 자, 지금 2016년식이죠.
예,
네, 16년식에 배기량은 2000cc.
네, 2000cc 터보.
예, 터보. 아, 그리고 오늘은 또 준비됐죠. 이게 뭐 다른 회사에서 만들었는데 같은 회사 차 같아요. 거의 같은 포맷에 현대 i30 N9이거든요. 자, 우리가 오늘은 이제 먼저 골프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이게 골프가 DSG 미션을 쓰죠.
네, 예.
예, 제가 알기로는 DSG라는 방식을 제일 먼저 도입한 게 폭스바겐 골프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는 원래 출력이 얼마인가요?
순정은 211마력입니다.
아, 그래요? 211마력이 뿜어나오는 엔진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예, 엔진은 폭스바겐답게 굉장히 앞으로 나와 있어요. <laughs> 근데 사실 이제 골프는 제 기억에는 지금까지 계속, 저도 사실 중간중간 여러 번 차를 탈 기회가 있었는데, 예, 어떤 느낌이었냐 하면요, 아주 굉장히 잘 만들어진 단단한 바디에 아주 굉장히 스포티한 순정 서스펜션. 그런데 우리가 이제 코너를 돌잖아요. 그러면 뒤가 거의 움찔거리지 않아. 그러니까 폭스바겐 골프의 설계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이 뒤가 이렇게 미끄러지는 차, 사실 FF 중에서 뒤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차들은 프랑스 차들이에요. 르노, 푸조, 뭐 시트로엔. 그런데 그와는 달리 FF도 이게 정확히 달라요. 그 프랑스 FF제와 달리 독일제 FF는 난 죽어도 뒤가 미끄러지고 싶지 않아. 이 폭스바겐이 거의 언더 일색이에요. 오히려 현대차가 조금 더 뒤가 적극적으로 움직여요. 하지만 이제 현대차는 이제 항상 제가 말하지만 자기 색깔이 없거든요. 그게 뭐냐면 클릭까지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프랑스제 FF를 본땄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독일제 FF를 본따기 시작을 해요. 근데 그렇더라도 움직임은 이쪽이 조금 더 독일차하고 프랑스차 사이 정도, 그 정도 움직임이에요. 근데 이제 일단 디자인이, 근데 골프는 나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느 게 신형이고 어느 게 구형인지 잘은 모르겠어요. <laughs> 딱 비슷하게 보여요. 지금 휠 타이어는 순정인가요?
타이어만 지금 교체되어 있습니다.
네네. 사이즈가 둘두로 40에 18이죠.
돌도로
골프가 한동안 이렇게 둥그러졌다가 다시 약간 이제 직선을 강조한 걸로 왔는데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골프 GTI 이러면 요즘은 그런 얘기를 잘 안 하는데 한 얼마 전까지만 꽤 오래전부터도 뭐 포켓 로켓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너무 커서 포켓이란 말을 쓰면 안 될 것 같아. 로켓은 인정해. 로켓 부분은 어느 정도 인정을 하는데 포켓은 좀 인정하기 어렵고, 또 우리가 듣기로는 뭐 그런 말도 하잖아요. 가난한 자의 포르쉐. 여기 지금 포르쉐랑 비슷한 점이 뭐가 있지? 바퀴 4개라는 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누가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혹시 그 말의 어원을 알고 계신 분은, 그 한국 사람이 했는지 뭐 독일 사람이 그 말을 했는지 어원을 알고 계신 분들은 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는 이게 납득이 안 가거든요. 아, 썬루프도 굉장히 크네요. 이거는 7단 DSG인가요?
6단이요?
6단 DSG인가요? 아, 전륜구동 차들은 아직 6단 DSG군요. 어우, 실내는 일단은 이 스티어링 휠이 살짝 포르쉐 느낌 나는데? 이래서 빈자리 <laughs> 포르쉐인가 이게? 예, 718 느낌이 나요. 계기판 이 숫자나 이 배치가 좋아요. 시트도 굉장히 나름 편해요. 시트도 좋네. 시트는 포르쉐보다 더 좋은데? 그런데 이 차는 지금 튜닝이 돼 있습니다. 예, 엔진 출력을 지금 매핑으로 올리셨죠? 지금 출력이 얼마인가요?
320마력이요.
그게 휠로 그런 휠 마력인가요?
엔진 출력.
엔진 출력으로 320마력. 전륜구동차의 320마력이면 어떤 느낌일까? <laughs> 그건 뭐 확인해 보면 되죠. 한번 확인해 보러 가시죠.
놀러 왔다 재밌는 경험하네요.
그럼요.
<laughs>
오면서 사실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 아, 우리 찍어주시면 재밌겠다.
예, 출연 한번 하고 좋겠다. 그죠? 예. 어느 분이, 자, 이쪽 분이 골프 차주분이시고 뒤에 계신 분은 i30 N라인 차주분이신데 이제 우리가 함께 모셨어요.
네.
왜냐하면은 다른 차의 또 느낌을 서로 느껴보기 위해서. 예, 일단 시동 버튼이 여기 붙어가지고 이 폭스바겐이 이 뭔가 좀 새롭게 보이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예, 조금 억지스러운 면은 없잖아 있는데, 아우디 시트는 좋네요. 시트가 약간 높, 그러니까 딱 그 느낌? 그 뭐죠? 코브라 시트. 그 아우디에도 알파에도 달려 있거든요. 예, 딱 이게 내가 이 시트를 처음 본 게 저기서 봤던 것 같아요. 4세대 VR6? 예, 그런 데서 봤던 그 시트인데 시트가 조금 높다는 것만 제외하면, 예, 이 착좌감은 굉장히 좋아요. 일단 뭐 스티어링 휠도 생각보다 좀 작고, 이 차는 신차 가격이 얼마나 가죠?
신차가 4,200 정도.
생각보다는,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어떤 분한테는 비싼 차고, 그죠? 왜냐하면은 조금만 더 보태면은 뭐 3 시리즈나 그 전륜구동이죠?
네.
그리고 폭스바겐 차들은 보니까 ESP는 여기 있나요?
네.
근데 다 안 꺼져. 알고 계셨어요?
네.
예. 폭스바겐 차들이 ESP가 완전히 안 꺼지더라고요. 그럼 출력은 그러면 매핑으로만 원래 하드웨어적인 변경은 없는 건가요?
네, 하드웨어 변경 없이.
아니 그러면 하드웨어 변경 없이 소프트웨어 변경만으로 출력을 그렇게 많이 올릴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같은 엔진으로 이 그룹 안에 만드는 차들이 많다 보니까 일부러 211마력으로 묶어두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골프니까 이 정도만 해라.
네.
그죠? 사실 이 DSG는 이 전전작들에서도 워낙 좋았기 때문에 이 작동을 뭐 흠잡거나 그러긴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낡으니까 보니까 뭐 플라이휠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야 뭐 차 좀 내구성은 뭐 수리해야죠, 차를. 지금도 뭐 기어 변속이 기가 막히고 이 지금 바디 강성이 이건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되게 좋아요. 서스펜션도 순정이죠.
네.
예, 근데 이렇게 딱딱해. 예, 근데 그게 마냥 불편한 건 아니고 정말 와, 독일 차가 이 서스펜션 세팅을 할 줄 알아요. 뭐 국내 튜닝카들처럼 막 튀는 정도가 아니고요. 예, 딱 좋은 만큼. 지금 배기 엔진음이 맵핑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면 원래 이래요, 소리가?
여기에 DSG 수동으로 놓으면은 이 안에 sound generator가 별도로 하드웨어가 있어요.
예. 예. 아, 예, 그렇군요. 왜냐하면 제가 가속하는데 소리가 너무 커요, 지금. <laughs> 아, sound generator가 있어서.
네, 앞유리 앞쪽에.
예.
아, 근데 출력이 터보차인데도 이렇게 꽉 나오는 게 아니라 중간 단계가 스무스하게 나와요. 이게 ELSD 같은 게 달린 것 같은데요?
토크벡터링 브레이크.
그렇죠. 왜냐하면 방금 제가 가속을 했을 때 원래는 안쪽 바퀴가 휠스핀을 했어야 되는데 안 했어요. 딱 약간 하려고 그러다가 싹 개입을 하더라고요. 아, 와. 아, 이게 바로 그 벨로스터 N하고 같은 토크 vectoring이죠?
네.
예, 왜냐하면은 가속할 때 이 정도 출력이면은 가속할 때 power under가 심해야 되거든요. 지금 가속에 power under가 하나도 없어요. 핸들을 꺾고 가속을 하면은 그쪽 방향으로 쭉 당기게요, 차가. 지금. 예. 그죠? 예. 느끼셨죠? 지금 뭐 우리가 일반 공도주행이라서 제가 뭐 understeer가 날 만큼 세게 코너를 뛰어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understeer는 원래 기본 understeer는 있는데 제가 그거를 지금 나지 않게 해서 운전을 하고 있고요. 가속은 예, 베렌처럼 이 torque steer가 없이 핸들 꺾은 채로 가속을 해도 그 방향으로 차가 쑥 작동할 때 power under가 살짝 날라 그러다가 딱 토크가 vectoring이 되면서 차가 그쪽으로 가요. 좋네요. 그러니까 이 전륜구동차의 거의 진화의 끝판왕인 것 같아. 이 반면 i30에는 그게 없죠. i30은 아마 액티브하기보다는 브레이크로 해주는 건데 그거는 이거하고는 다르죠. 이거를 아마 저는 이거를 액티브하다고 생각한다면 그거는 약간 패시브한 타입이에요. 그리고 휠스핀도 거의 안 일어나네요. 지금 이럴 때 이게 전륜구동이라는 게 지금 말이 안 될 정도예요.
땅에 붙어가는.
그렇죠. 그러니까 뒤도 거의 안 미끄러지고 앞도 뭐 파워로 오버파워인데도 불구하고 안 미끄러지니까 거의 뭐 짝 붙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거기다가 바디는 튼튼하고 서스도 단단하고 한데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트랙 가면 느려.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이런 공도에서 이렇게 탈 때 굉장히 쫙 붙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게 그런 느낌이 지금 이 차는 그 on the rail 추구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차예요. 그런데 내가 좀 차를 적극적으로 좀 뭐 날려서 탄다, 거긴 하나도 안 어울려요. 예, 근데 차라는 거는 다 장단점이 있는 거기 때문에 또 운전자가 운전 성향이 여러 가지잖아요. 그래서 어느 게 좋다고 딱 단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어요. 어떤 사람한테는 뭐 재밌고 좋은 차가 어떤 사람한테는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 위험한 요소를 싹 배제하고 최대한 안전하게 만들, 그러니까 누가 타도 안전하게 만들려고. 그래서 제가 아까 가난한 자의 포르쉐라, 근데 가난한 자라는 데서 빈정이 좀 상하는데? <laughs> 이게 왜냐면 이 조그만 차가 4,200만 원인데 왜 가난해? <laughs> 그죠? 그렇잖아요. 포르쉐에 비해서 가난하다는 건데 그렇다고 가난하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거 자체도 진짜 이상해. 근데 포르쉐랑 그 말에 정말 동의할 수 없는 부분이 포르쉐는 반대거든요. 그 어떤 이 움직임, 차량의 요잉이나 미끄러짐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브랜드가 포르쉐라면은 이거는 반대예요. 아, 그래도 공통점이 또 하나 있긴 있네요. 독일에서 왔어. <laughs> 와, 지금 이런 코너가 원래는 전륜구동차가 이 힘이 세면 셀수록 power understeer에 무서워서 이 악셀을 못 밟거든요. 근데 이 차는 밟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전륜구동차임에도 전륜구동의 단점을 완전히 극복하고 굉장히 빨리 달릴 수 있어요. 기존의 전륜구동차들이 악셀을 밟을 수 없었던 포인트. 그러니까 전륜구동차가 그게 단점이거든요. 힘은 세도 악셀을 밟을 수 있는 포인트가 좀 제한돼 있단 말이에요. 그 부분에 대한 자유이용권을 줬어 지금. 예, 그래서 FF임에도 사실은 제가 지금 뭐 여기 천천히 가니까 그렇지 더 빨리 갈 수 있어요. 다른 거보다도 이 스티어링 휠에 오는 이쪽에 강성이 되게 잘 만들어져 가지고 이 스티어링 느낌이 좋아요. 아주 매끄러운 느낌이 있어요. 이것도 MDPS인데 MDPS 같은 느낌 없잖아요 지금. 이 독일 차들이 이 부분은 정말 잘 만들어요. 저희 지금 굉장히 꼬불꼬불한 코스를 가고 있는데 이곳은 강원도에 있는 운두령이라는 곳입니다. 브레이크도 좋네요. 브레이크도 뭐 지나치게 예민하지 않고, 예, 조금 예민하긴 한데, 아, 브레이크 순정이죠.
아, 패드는 바뀐 상태.
아, 예, 패드만 바꾸신 거죠? 아, 왜냐면 브레이크가 뭐가 좋은가 하면은 내가 원하는 만큼 조절이 잘 돼요. 너무 과하게 듣지 않고 살짝 물고 싶을 때 그 브레이크를 무는 게 잘 되고 있어요. 지금 보셨겠지만 제가 출발하자마자 ESP를 껐잖아요.
네.
근데 뭐 ESP가 개입한 적이 있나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이게 이럴 거면 ESP가 왜 있지? 예, 거의 ESP가 개입할 상황이 없고, 또 ESP를 껐는데도 또 개입을 해. 나중에 또 세게 어떻게 되면요. 그러면 이게 ESP를 내가 끈 거야? 그죠? 어지간하면, 근데 사실 ESP가 어지간하면 개입하지 않는다는 거는 그만큼 기본기가 탄탄한 거죠. 차가 예를 들어 거동이 많이 틀어지면은 ESP가 계속 개입해야 되잖아요. 근데 거동이 잘 안 틀어지기 때문에 ESP가 잘 개입하지 않는 거거든요. 이게 아마 폭스바겐이 지향하는 점이에요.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차가 출력은 있는데 폭발적이라기보다는 살짝 이 엔진 반응이 약간 끈끈한 느낌이 있거든요. 나름 이게 좋아요 지금. 근데 그만큼 그 날카롭거나 날것 같은 느낌은 좀 없어. 근데 좀 차가 세련됐어요. 그런 점에서는. 역시 최신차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골프가 제가 볼 때는 이 GTI가 예전보다는 좀 덜 팔리는 것 같아요.
네.
그죠? 예전에 뭐 한 5세대, 6세대 때는 길에서 많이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만큼 또 선택폭이 넓어졌지. 그 당시에는 이게 sports car 입문 역할을 좀 했는데 지금은 진짜 sports car들이 많잖아요. 본인은 어떤 기준으로 이 차를 선택하신 거예요?
저는 다방면에서 만족시킬 수 있는
그렇죠. 딱 그거야, 이 차가. 그죠? 다방면에서 뭐 일상주행도 되고 sports 어느 정도 스포츠한 주행도 되고, 예, 그런 거를 만족할 수 있는 차예요. 맞아요. 근데 그걸 좀 이제 좀 비판적으로 얘기하면, 예, 그렇죠.
특출난 게 딱히.
개성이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도 사회에 뭐 예를 들어서 차를 여러 대를 소유할 수 없는 입장인도 있잖아요. 그래, 그런 분들에게는, 예, 이게 아마 근데 이제 그거는 분명히 아셔야 될 게 바디 강성이나 전체적인 세팅은 굉장히 타이트한 편이에요. 왜냐하면 이거 사시는 분은 또 막연하게 동경을 할 거란 말이에요. 뭐, 아씨, 뭐, 포르쉐는 이게 이렇게 좋은데 포르쉐는 바디가 얼마나 튼튼할까? 비슷해요. 폭스바겐들은 계기판 이 폰트가 일관돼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느 차를 타도 그건 사실 시인성도 좋고. 근데 저 요거는 조금 여기 기름 게이지가 보면은 이게 이렇게 조그맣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영역이 넓다 보니까 기름이 빨리 떨어지는 것 같이 느껴져. 그렇죠. 이게 요렇게 되면 요만큼이니까 이거는 이렇게 돌아가니까요.
밟다 보면 닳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영역이 이렇게 넓으니까. 그래도 7세대 골프는 한글이 다 지원되네요, 이제. 예, 저는 예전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게 신기해요. 독일차들이 이제 다 한글이 지원되니까. 출력은 아까 300마력이라 했는데 다이나모로 확인해 보신 거예요?
아니요, 그 맵핑 제조사가 이제 기성으로 한 거라서 제조하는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거를 넣으면은 300마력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들으신 거죠?
제시하는 스펙이.
그렇죠, 그렇죠. 예, 사기 맞았어요.
<laughs>
<laughs> 우리 고갯마루 채널은 있는 대로 얘기해 주거든. <laughs> 이게 이제 장점이다 단점이에요. 딱 이런 얘기를 들으면 사실은 처음에 좀 기분 나빠요, 사람이. 예, 아, 내가 300마력인 줄 알았는데 아니래. 예, 근데 이게 정말로 무엇이 자기를 위하는 이야기인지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네,
듣기 좋은 소리만 해주는 사람이 결코 나를 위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네, 네.
이게 310마력? 이거 그러니까 이거 외국 회사가 해준 거예요? 아니면 우리나라 회사예요?
아, 외국 회사요.
예, 다행이네요. 마음 놓고 갈 수 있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외국 회사라서 그걸 그렇게 한 것 같아요. 한국에서 누가 산대. 야, 300마력이라 그래, 괜찮아. <laughs> 예, 그런데 또 출력이 조금밖에 안 올라갔다는 것은 나쁘다기보다는 그만큼 더 내구성을 크게 해치지 않았다는 뜻이니까, 예, 그런 측면에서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정말로 300마력이 됐다면은 엔진 내구성은 현저히 떨어지거든요. 예, 그거보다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출력 좀 높이는 것보다는 차를 더 오래 쓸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출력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클러치들도 못 버텨요. 그 출력에. 그럼 미끄러져야 되거든요. 그런 거보다는 그러면 뭐예요? 출력이 높으면 뭐예요? 구동이 전달이 안 되면은 오히려 손해인데, 고장이 나는 돈이 들어가는 문제뿐만 아니라 결국은 빨리 가지도 못해요. 동력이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이제 출력에 목매실 필요가 없고 지금 정도도 충분하니까 이 차를 이대로 이렇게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저는 이 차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토크 벡터링이에요. <laughs> 이거 없었으면 안 돼. 그러니까 폭스바겐이, 사실은 폭스바겐이 현대보다 먼저 도입했잖아요. 이거를. 이 모델부터 도입한 거죠?
6세대 때.
6세대 때 됐어요? 예. 이게 정말 저는 이런 게 자동차 산업을 이끄는 리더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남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컨셉을 도입을 했잖아요. 이게 정말 대단한 거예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걸 정말 칭찬해 줘야 돼요. 제가 이제 아직은 뭐 이 차를 먼저 탔기 때문에 i30를 타봐야 이제 바로 차이가 확 나오겠죠.